이번 시간에는 07 로번 7카 도전입니다. 붙으면은 1억인데 지금 주인공이 강포 없고 재물 없고 이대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붙으면 8카 갑니다. 이번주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똥포님 어서오시고요. 출발. 오케이! 그렇지! 시원하게 재물 없이. 아플리가니까 스티커 한 개 감사드립니다. 잘 받겠습니다. 탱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주인분. 7카 오늘 첫 번째 강화 스케줄인데 요거 붙네요. 축하드립니다. 잘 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